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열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눈, 사단의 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칠 절에 하와의 눈이 바뀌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밝아졌다는 뉘앙스를 잘 알아야 됩니다. 뱀이 말한 대로 눈이 밝아지기는 밝아졌습니다. 그런데 밝아진 것이 무엇이냐면 전에는 보이지 않던 수치심을 보게 됨으로 인해서 더 좋아진 것이 아니라 하와에게는 더 고통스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을 알거나 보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모든 것을 많이 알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더 많이 보면 더 좋은 줄 압니다. 그런데 여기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이 본 하와는요, 눈이 밝아져서 어떻게 됐다고 말씀합니까? 죄가 임했습니다. 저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허락하신 상태가 우리 인간에게 최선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이상을 더 알고 싶게 만듭니다. 그래서 성경을 계속 읽고 읽고 읽다 보면 성경에 설명을 안 해준 부분도 많이 나오는데 그것을 더 알고 싶어하고 계속 찾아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이것을 노립니다. 하와만 해도 그랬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따먹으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을 더하게 됩니다. 꼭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 합니다. 예, 이것을 사단이 여러분 이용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바로 탐심이라고 합니다. 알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알기를 원하고 갖지 않아도 되는 것을 갖기 원하는 것, 이것이 탐심입니다. 성경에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간증하는 것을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이런 문제 때문에 상처를 받고 힘든 경우가 있었는데 회복되었고 뭐 어떻게 치유되었고 그런 간증을 자주 듣습니다. 사실 자기 탐심 때문에 상처를 받거나 사건이 발생한 것인데 하나님을 탓을 합니다. 사단은 그 상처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좋은 것이라고 해서 다 유익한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은혜 있다 그러면 이 교회 저 교회 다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유튜브 이것저것 다 찾아보면서 공부하고 세미나에 참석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이 보고 많이 배우고 많이 경험한 사람들이 더 많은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믿음이 훨씬 더 좋아야 되는데 그런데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와가 눈이 밝아지면 좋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눈에 밝아지자 자기에게 더 해가 됐습니다. 욕심과 탐심으로 성경을 읽으면 예, 신앙생활에 하면 바리새인처럼 종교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겸손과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하라 할 때 하고 하지 말라 할 때 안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교회에서 그 흐름을 따라가는 사람이 제대로 훈련받는 사람입니다. 건강한 성도인 것입니다. 늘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고 튀는 사람은 사단의 타겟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건강하지 못한 성도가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후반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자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아멘. 왜 치마를 했습니까? 부끄러움, 수치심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범죄한 인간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수치이고 부끄러움입니다. 왜 눈이 밝아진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그 부끄러움을 느꼈습니까? 죄 짓기 전에 서로 아담과 하와가 서로 벗은 몸을 볼 때 부끄러움이 없었습니다. 부끄러움이 없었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그 죄를 짓고 났더니 몸은 똑같은 몸인데 보는 관점이 달라진 것입니다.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성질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죄의 성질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죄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악하게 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부끄럽게 보는 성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보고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으로 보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하게 보는 것을 선하게 보고 하나님이 악하게 보는 것을 악하게 보는 눈이 좋은 눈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런 좋은 눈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사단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지 못하고 악하게 봅니다. 이런 사단의 눈을 가지면 아무리 좋은 일이 생겨도, 아무리 좋은 사람을 앞에 두어도, 아무리 좋은 말씀을 읽어도, 그리고 이 설교를 들어도요, 사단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절대로 좋지 않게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무엘서에 보면은 후새와 아히도벨이라는 자가 나옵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의 반란을 도와서 다윗을 죽이려 했고요. 이 죄의 특성을 가진 아히도벨이었습니다. 이 의로운 다윗을 볼 때에 악하게 보았습니다. 반대로 다윗을 도운 후새는요, 하나님의 눈을 가진 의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후새는 다윗을 의롭게 착하게 보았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자기가 자기 아버지인데도 자기 아버지를 어떻게 보았습니까? 악하게 보았습니다. 왜냐? 상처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압살롬은 하나님 편에서 악한 자입니다. 아히도벨도 다윗을 악하게 봤기 때문에 다윗을 반역하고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붙들고 후새는 다윗에게 붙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압살롬이 다윗을 치려고 할 때 후새와 아히도벨이 압살롬 앞에 와서 자기들의 의견을 제시합니다. 그런데 후새는 하나님의 편이고 아히도벨은 하나님의 대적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정반대 이론을 내놓습니다.
후새는 다윗을 지키는 모략을 내놓고 아히도벨은 다윗을 죽일 수 있는 기가 막힌 모략을 내놓습니다. 아히도벨은 뛰어난 모략가였고 모략 자체는 아히도벨이 훨씬 더 월등하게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압살롬이 악한 아히도벨이 아닌 선한 후새, 이 전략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회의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회의 장소가 여러분 영적인 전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일반적인 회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의 치열한 영적 전투장입니다. 보통 교회들이 회의하면서 많이 싸움이 일어납니다. 서로 감정이 나뉘고 두 의견으로 나눠지기도 합니다. 이게 회의가 영적인 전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영적인 모임의 회의는요, 정말 분별력이 없으면 회의하다가 보면 예, 시험에 듭니다. 예, 어떤 계획이 좋냐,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전략이 더 좋으냐, 여기에 여러분 말려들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의견을 누가 내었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 이야기를 했는가, 아니면 평소에는 늘 불평하던 사람의 의견을 냈는지 중요합니다. 예, 평소 불평하던 사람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많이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아이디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눈을 가진 사람이 아이디어를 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리더를 보고 모자란 것 같고 무능력한 것 같다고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리더는 훈련받지 않는 동역자들이 볼 수 없는 그런 눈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는 영적인 눈이 할례받은 리더야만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눈이 바뀌지 않은 사람이 리더가 되면요, 그 사람과 그 그룹은 마귀에게 사로잡힙니다. 눈의 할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한 것을 선하게 볼 줄 아는 것이 눈의 할례입니다. 하나님이 악하게 보는 것을 악하게 볼 줄 아는 것이 눈의 할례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눈을, 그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까? 첫째는 교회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교회, 예수님의 영적 권위 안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 흐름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세상적인 관점으로 들으면 안 됩니다. 흐름을 따라간다는 것은 성령이 하시는 흐름에 내가 걸림돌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의 흐름을 따라가는 신앙이 강한 신앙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항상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리나 창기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모두 아멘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한마디만 하면 딴지를 걸고요, 계속 시비를 걸고 공격하고 비판하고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백 퍼센트 다 선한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의 기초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 성령이 하시는 것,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백 퍼센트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못 따라가면 내 잘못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잘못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흐름에 따라가다 보면 나의 문제가 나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 모든 문제들을 직면하시고 주님 앞에서 교회에서 훈련받으면서 끝까지 가다 보면 이전보다 더 성숙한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적 흐름을 타고 하나님과 같은 눈을 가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은 것을 보고 부끄러워했다는 것 자체는 벌써 그에게 다른 눈이 들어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린이들은 서로 벌거벗은 것을 보며 어떻게 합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온 동네를 다니고 서로 막 뛰어다닙니다. 그러나 그 어린아이가 자의식이 생기면, 자의식은 하나님의 의식이 아니고 죄된 자기 의식이 생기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누가 부끄럽다 얘기해줘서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죄의식, 이것이 살아나면 동시에 하나님이 지으신 자기 몸을 부끄럽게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가 절대적인 가치가 기준인지 지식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습니다. 세상에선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벗고 나서도 부끄러운지 모르면 경찰에 신고당합니다. 미친 사람이라고 동네에 소문납니다. 즉 세상의 가치관은 이미 타락되고 죄악에 오염된 기준에서 셋업된 가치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하지 않으면 그것을 가려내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누구와 결혼할 것이며 무슨 일을 할 것이며 우리의 구체적인 삶에 대해서 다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 개념적인 것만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알기 위해서 기도할 때 혼자만 말하지 말고 성령이 하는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그것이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이게 옳은 줄 알았는데 성령께서 다른 음성을 주시기도 합니다. 내 지식은 아까 말한 대로 죄성이 있는 인간적인 바탕에서 셋업됐기 때문에 그 자체가 옳은 것인지 아닌지 분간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님과 교제해야 됩니다. 아멘. 창세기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과 교제를 통하지 않고 세상의 음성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됩니까? 사단의 눈을 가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두렵게 느껴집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관계가 파괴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렵게 되고, 전에는 안 그랬는데 죄를 짓고 나면 죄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더 이상 자비의 목소리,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가요, 책망의 소리로 들립니다.
여러분들 죄를 짓고 죄를 품고 나서 한번 설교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주일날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정죄감이 많이 받습니다. 오해를 많이 하게 됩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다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목사님이 나를 보지도 않았는데 계속 나만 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 죄가 걸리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듣게 되는 것입니다. 걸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두려움으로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은요, 영적인 실체입니다. 두려움은 감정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사단이 공격하는 첫째 공격 무기가 바로 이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두려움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헌금하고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일 일 나가야 되는데 피곤하면 안 되니까 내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삶에 피해를 줄까봐, 남들에게 피해를 주고 욕먹을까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만약에 다 드리면, 하나님께 드리면 애들 학비는 어떡하고 먹을 거는 더 못 먹게 되고, 예, 그렇게 하려면 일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걱정하는 것입니다. 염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장 기본적인 표현이 십일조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더 풍성하게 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돈이 필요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려움은요, 육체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두려움은 영적인 세력 중에 하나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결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에는 뭐가 있습니까? 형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두려움은요, 형벌이 아닌 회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로 인한 구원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아직 두려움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두려움의 세력에 눌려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영이 풀어지지 않습니다. 영적인 노예 상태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영적인 상태에서 계속 하면 어떻겠습니까? 계속, 계속 가면 그냥 숨습니다. 하나님 앞에 숨어봤자 거기서 거기인데 인간의 죄의 특성 때문에 숨으려고 합니다. 이 숨는 것 때문에 죄는 하나님과 관계를 단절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숨는 것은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이 죄가 오히려 하나님을 부담스러워하고 두려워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부담스럽게 왜 그렇게 만듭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때 죄는요, 그 즉시 떠나가야 되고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죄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죄 지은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에서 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혹 여러분 새, 새신자나 뭐 교회 같이 가려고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갑자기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교회 가려고 하면은 뭔가 불안해하면서 뭔가 해야 할 일이 갑자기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어, 집에 돌아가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 속에 그 죄의 세력, 어둠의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력이 교회에 가면 자신이 이제 끝날 걸 알기 때문에 도망가려 하는 것입니다. 어둠이요, 빛 가운데 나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예, 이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신앙생활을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도요, 그 믿음이 그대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그 속에 있는 그 어둠의 세력을 보호하고 계속 변호하고 있기 때문에 사단은 감춰져 있을 때에 강력하게 힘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도둑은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을 때 도둑질을 잘합니다. 그런데 도둑이야 하고 한마디만 소리 지르면 어떻게 합니까? 정체가 드러날까봐, 경찰에 붙잡힐까봐 도망가 버립니다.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죄의 세력은 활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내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 앞에 조명을 받고 민감하게 빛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계속해서 성경 공부에 참여하고 신앙 모임, 기도 모임에 참석하면 어둠의 세력, 악한 영이 떠나갑니다. 괴롭지만 빛 가운데 나아오는 것이요, 내 속에 있는 어둠의 세력을 이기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관점과 마음이 없을 때 무슨 일이 생깁니까? 우리가 가진 탐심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상처받고 그것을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을 공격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그 영적 흐름을 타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 창조의 모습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선하신 것을 보고 선하게 보고 악한 것을 보고 악하게 보는 눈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주님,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요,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